자, 한 가지 더 여쭤보겠습니다. 지금 이제 가장 논란이 되고 있는 게 일제 강제동원 피해자에 대한 해법과 관련해서 우리 정부가 일단 우리 기업의 참여로 변제를 해주고 그리고 이제 재단을 만들어서 하겠다 이렇게 피해자 지원재단 했는데 이 해법에 대해서 그동안 이 문제를 쭉 오랫동안 연구해 오신 우리 호사카 유지 교수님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그래서 제삼자 변제라는 방법인데요. 이거 자체가 어, 제가 여러 가지 지금까지도 여러 곳에서 이야기를 했지만 어, 당사자의 합의가 필요합니다. 당사자라는 것은 우리는 금방 그 피해자라고 생각하는데요. 또 당사자는 가해자가 있습니다. 이 양쪽의 동의가 필요한 것입니다. 그런데 일본 쪽은 가해자는 동의했다라는 소식은 하나도 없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예.
근데 이쪽의 피해자도 어, 강력하게 반대하고 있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원천적으로 성립되지 않습니다. 예, 그래도 유야무야하게 이 부분요. 특히 가해자 부분을 말을 절대 안 합니다. 일본도요. 한국은 그것을 그 알고 있는지 모르고 있는지 말을 안 합니다. 이유는 그 가해자 이야기를 하면 가해자도 동의했다라고 하면 결국은 제삼자 변제라는 것은 대법원의 판결을 인정한 거 아니냐. 일본 측에서 그런 일본 극우가 그것을 말하고 있거든요. 그 말이 나오기 때문에 그러면 일본 쪽에서 한국에서도 이 문제가 커지면 일본 쪽에서 한국의 제삼자 변제라는 것은 결국은 대법원 판결을 인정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 못한다. 일본 측에서 그렇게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쉬쉬하는 거예요. 이 부분.
예.
예. 예. 그러니까 굉장히 문제가 있는 부분을 어, 그래도 우리는 피해자라는 부분에 초점을 맞춰서 쭉 왔지만 사실 가해자의 동의가 필요합니다. 이것을 그런데 편법적으로 가잖아요. 구상권을 행사하지 않겠다.
예.
이런 것도요. 어, 피해자들의 에, 특히 이것은 피해자들의 동의가 필요합니다. 네, 그러나 어, 피해자들의 동의도 필요 없다는 식으로 마지막은 그 콘탁을 해버린다. 네.
예.
그러나 그것을 그 어, 피해자 지원재단에서 한다는 이야기잖아요. 피해자 지원재단의 총관으로 바꿔가지고 제삼자 변제를 할 수 있게 했다. 이게 정부의 입장인데, 그러나 피해자 지원재단을 만들었을 때 상위법이 있어요. 상위법. 그 상위법에는 제삼자 변제라든가 배상이라는 항목이 하나도 없습니다.
예. 음.
그러니까 지금 이 상위법을 바꾸려고 지금 나섰다는 거죠.
예.
그러니까 법적인 엄청난 하자가 있는 상황에서 이거 강행한 것입니다.
왜 그랬을 거라고 보십니까?
이거는 예, 아마도 그, 어, 그러니까 마지막에 콘탁이라는 제도가 있어요.
예.
콘탁이라는 제도는 그 대법원의 콘탁소에 에, 그 기부금을 맡겨버리면 피해자들의 돈이 없어도 그 돈을 지급할 수 있다.
예. 아니, 제 질문은 왜 윤석열 정부가 이렇게 많은 것을 양보하고 서두르면서 한일 관계를 이렇게 빨리 정상화하려고 한다고 생각하시는지 그걸 여쭙는 겁니다.
이런 게 있어요. 예. 아, 아, 그거는 어, 먼저 어, 아주 직접적인 요인은 현금화가 된다. 현금화.
어떤 현금화요?
어, 그, 그러니까 아, 이게 그 전범 기업의 자산을 매각하여서 현금화한다.
예. 예.
그렇게 해서 어, 그러면 그 완성이 되는 것입니다.
예.
그 피해자들에게 이제 그 판결이 완성이 되는 거죠.
예. 우리 대법원 판결이 완성이 된다 이 말씀이죠. 네.
그게 시한이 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음.
그렇죠. 어, 네, 그것을 그 빨리빨리 그러니까 다른 방법을 찾아가지고 일본은 그렇게 하면 보복을 하겠다 이렇게 말하고 있으니까 사실 보복이 두려운 거죠.
음.
그, 그렇게 일본이 보복할 수 있나요? 지금 이천십구 년도 보복했어요, 엄청나게. 그렇죠.
네.
그런데 사실상 아무것도 아니었어요. 그렇죠. 자, 어떤 보복을 그 하느냐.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일본이 보복을 한다고 하니까 우리 빨리 풀어야 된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시거든요. 근데 그 보복이 뭔지도 모르고 보복이 두려워서 지금까지 달려왔다. 음. 그렇게밖에. 그러니까 현금화가 되면 끝장난다.
네.
한일 관계는 끝장나를까요?
음.
일본에 있어서 한국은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그 지금 군사적으로도 한국이 엄청나게 일본 쪽에서 필요로 합니다. 이런 거 하지 않아도 사실 강제징용 문제를 이런 식으로 부르지 않아도 일본은 한국을 엄청나게 필요로 합니다. 그, 어, 어, 이렇게 지금 그 긴박하게 돌아가고 있는 그 안보 군사적인 면에서 일본은 한국이 필요합니다.
예.
그런데 보복을 할까요?
음.
절대요.
보복이 두려워서 그랬을 것 같다.
예, 그런 이야기 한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우리 호사카 유지 교수님 말씀을 이렇게 쭉 들어봤는데 우리 패널들 의견 한번 좀 물어보고 싶습니다. 먼저 신성범 의원. 보복이 두려워서 그랬을 것 같다. 그렇게 이제 이번 한일 정상회담 서두르는 이유를 평가하셨는데 그냥 우리가 합리적이고 상식적으로 접근해 봤을 때 왜 이렇게 서두를까? 혹시 국민들에게 뭔가 말하지 못할 엄청난 상황이 펼쳐지고 있는 건가? 북한의 핵 위협이라든지 북한의 어떤 군사적인 도발이 우리는 모르지만 정보당국의 여러 가지 이렇게 정보를 취합해 봤을 때 곧 현실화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랬다가는 정말 큰 비극이 오니 한미일 동맹을 강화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에서 이런 결단을 한 것일까? 그렇지 않다면 이렇게 서두를 이유가 있나?
그런 징후는 지금 뭐 안 보이잖아요. 우리가 알고 있는 상식적으로 본다면. 저는 오히려 현금화가 제가 볼 때는 일본이 어떻게 보복하겠냐, 저는 이 현실적인 문제로 다가와요. 입장을 바꿔놓고 생각 한번 보세요. 대법원 판결이 현실화돼서 현금화를 하는 순간, 다시 말하면 어, 미쯔비시와 일본 제철의 국내 재산을, 자산을 압류하는 순간 한국 법원의 명령에 의하여, 바꾸어 말하면 일본에서 우리가 만약에 우리 한국 기업이 기업이 자산이 압류되는 순간 이거는 국교 단절에 막, 뭐, 버금가는 수준. 그래서 간단하게 해결할 문제는 아니에요. 두 번째, 북한 핵은 지금 어떤 상태인지는 모르지만 현실적 위협이 되고 있는 사실이에요. 이, 어, 정상회담이 열리는 어제 아침에 아이씨비엠을 쏘았을 정도다. 세 번째 변수는 미국이었어요. 미국이 종용을 하건 요청을 하건 이 큰 그림의 배후, 어떻게 보면 배후는 미국이라고 봐야 되는 게 맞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호사카 교수님 말씀을 잘 들었는데 적어도 이 일한 관계를, 한일 관계를 보십시오. 지금 십이 년 만에, 팔 년 만에 열린다는 사실. 그리고 지금 이대로 윤석열 정부가 가질 수 있는 선택지는 두 개였어요. 이전처럼 없는 것처럼 그냥 모든 걸 차이를 놔둔 채 모른 척 하면서 넘어가느냐. 그러기에는 말씀하신 현금화 문제로 봉착하게 되는 거고. 그러니까 선택을 한 거란 말이에요. 이 큰 지점은 변하지 않는 거예요.
알겠습니다. 근데 박진영 교수, 꼭 이렇게 풀어야 합니까?
네네.
윤건영 의원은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이런 식이면 문재인 대통령은 수백 번도 했을 것이다.
네네. 그래서 저는 이게 총선 전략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우리의 총선 전략.
예, 한국 내에서의 내년 총선 전략을 윤석열 정부가 꾸미고 있다 이런 생각이 드는 게
아니 이렇게 민족 정신에 큰 <laughs> 상처가 나는 일을
표가?
표가 된다고 생각한다고요?
금방 말씀하신 북한 문제인데요. 어, 북한의 아이씨비엠 발사라든가 칠 차 핵실험이 임박했다라는 정보를 어, 미국 쪽이나 이쪽에서부터 얻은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어, 그러다 보니까 봐라, 이런 그 한반도의 위험 요소가 존재할 수 있으니까 제가 선제적으로 이렇게 일본 가서 해결했다라는 이야기를 꺼내려고 하는 것이다라고 어, 지금 이제 미국 쪽에 있는 전문가들이라든가 이쪽으로 제가 이제 정보를 들었습니다.
그러면 민족 정신을 생각하면 좌파고 안보를 생각하면 우파고 이런 구도로 간다는 얘기입니까?
그렇죠. 그런 구도로 몰고 가는 거예요. 지금 보면요. 김기현 당대표가 당선되자마자 첫 일성이 뭔가 하면 종북 척결 특별위원회를 만들겠다고 합니다.
저는 대한민국에 그렇게 일당 여당이 특위를 만들어야 될 만큼 종북이 많은지 그 국가에 우려가 되는지 동의가 설득되지 않거든요. 그리고 또 역으로 이야기도 한반도의 핵위험이라든가 아이씨비엠에 대한 위험은 역대 정부 진보 정권이든 보수 정권 늘 존재해 왔던 겁니다. 근데 이 위험 가능성을 최대한 극대화시켜 가지고 보수 세력을 집결시켜서 총선에서 이기고자 하는 긴 호흡에서의 저는 전략을 짜고 있다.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그런 또 분석을 들으니까 참 놀랍네요. 최수영 컨설턴트는 이유를 어디에서 찾습니까?
그러니까 박진영 교수 한 말은 너무 정치적 상상력이 좀 최대한 작동했던 얘기 같고요. 저는 이 문제는 대통령이 취임하면서 취임사에서 한미동맹 강화를 내 자기 그 외, 일, 외교의 첫 번째 정책으로 내걸겠다는 순간 저는 잉태됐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미동맹 강화의 본질은 일본을 일본과 함께 새 동맹이 린치핀을 구축하는 그 상황으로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 그러면 어느 순간에 한일, 한일 관계에 대한 정상화 시도는 저는 할 타이밍이라고 봤는데 의외로 저는 삼일절로 당겨진 것은 저는 이 부분은 좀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처한 상황도 상황이지만 지금 말씀하신 그, 그 대법원 판결에 따른 일본 기업 내 한국의 자산, 이, 이게 사실 변수가 된 건 맞아요. 제가 보기에 이게 가버리면은 이거는 정말 폭탄이 터진 거거든요. 근데 저는 윤건영 의원이 얘기한 대로 문재인 정부가 했었으면 이렇게 다 했을 것이다. 그 말에 전 동의하잖아요. 왜냐하면 그 판결이 이천십팔 년 판결인데 그때 일본이 그러면 청구권 협정에 따라서 양자간 협의하자고 그랬어요. 근데 한국 정부 거절했습니다. 국제중재에 가자는 것도 거부했습니다. 그 순간부터 이게 정말 그 겉도는 폭탄이 돼버린 거예요. 근데 그때 그랬으면 둘 중에 하나의 선택지를 받았어야죠. 일본, 일본 정부와 협상을 하든가 아니면 국제중재로 가서 패소 가능성이 있다 하더라도 사, 오 년간 시간을 벌면서 거기에 대한 대안을 마련하든가 이렇게 갔어야 되는데 일단은 겉돌린, 겉돌린 폭탄이 지금 터진 건데 윤정부, 윤석열 대통령은 제가 보기에 어찌되었건 지금, 어, 한미동맹 강화라는 그 지금 그 절체절명의 또 말하자면 지금 우리 다음 달에 저 한, 그러니까 한일, 아까 한미 정상회담 예정돼 있으니까 이 차제에 맞춰서 일본과의 문제를 풀고 미국에 조금 더 큰 손을 내미는 전략으로 저는 갔다 이렇게 해서 분석합니다.
예. 교수님 세 분 패널 분석을 들어보셨는데 어떤 분석이 제일 와닿습니까?
아, 다 와닿습니다. <laughs> 아, 그래서 다 일리가 있는 이야기들이고요. 어, 그리고 역시 그, 그 지금 그 말씀하신 그 앞에 정권에서 여러 가지 그 선택지가 있었고, 일본 쪽에서 어, 예를 들면 그 어, 중재라든가 그런 이야기가 좀 있었습니다. 그러나 중재라는 것은 그 육십오 년도 한일 청구권 협정 틀 안에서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게 그 대법원 판결은 그 틀에서 벗어난 판결이었다라는 입장이 있었기 때문에 거기에도 응할 수가 없었고, 어, 그렇다면 역시 국제사법재판소라는 선택지는 있었어요. 사실.
국제사법재판소에서는 샌프란시스코 조약을 중심으로 어, 여러 가지를 그, 어, 할 수가 있는 부분이 좀 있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국제사법재판소에 에, 혹시 갔었으면 모든 것을 거기에 맡기고, 예, 다른 부분은 그 한일 간에서 그 협력하자 이런 식으로도 갈 수 있었지 않을까. 어, 막 약간 그런 부분은 조금 아쉽다라고 생각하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예.
국제사법재판소에 가서 우리가 패배한다고 할 수는 없거든요. 예, 충분히 예, 그 이길 수 있는 부분들도 다 있습니다. 어, 그 뭐 조금 아쉬운 부분 기타 좀 있습니다만은, 어, 그러나 어, 아무래도 현재 정권은 한미일 건조라는 것을 강화함으로 인해서 모든 것이 풀린다.
예.
이런 사고이거든요. 근데 그거는 저 아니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상대방, 그러니까 어, 신냉전 체제로 만들어 버리면 중국, 러시아, 북한이 어마어마하게 또 강하게 이제 연대가 됩니다. 그 경우는 가장 희생되는 것은 한반도이기 때문에. 예.
지금 국민들은 혹시나 하고 이제 기대를 가졌던 게 누가 봐도 너무나 많은 것을 주고 시작하는 회담이기 때문에 그래도 일본에서 어느 정도 성의 표시를 할 거야. 우리가 모르고 있지만 깜짝 뭔가가 있을 거야. 그런 기대가 있었거든요. 사실 좀 자존심이 상하는 회담 아니었습니까? 그런데 어제 그렇게 평가할 만한 것이 과연 있었습니까? 더군다나 어, 지금 대일 수출 규제 관련된 내용, 뭐 우리가 더블유티오 제소도 풀고 다 이렇게 했는데 화이트리스트 복원은 안 했어요. 또 왜 그랬는지 그것도 궁금한데, 일단 자존심이 많이 상한 우리 국민들 지금 반응을 보면은요, 아주 우울한 내용이 엄청 많습니다. 제가 다 읽어드릴 수는 없지만 몇 분 소개를 해드리죠. 부산이데이님, 어제 우리가 잃은 것은 무엇이고 얻은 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아무리 생각해도 답을 찾을 수가 없네요. 뽀에버님, 어제 식당에서 기시다와 마주 앉아 맥주 건배하는 모습에 울분이 터졌습니다. 웃고 있더군요. 국민들은 울고 화나 있는데 무슨 생각일까요? 맥주 맛있었나요? 다크님, 오므라이스로 시작해서 오므라이스로 끝난 외교입니다. 돼지고기 한근님, 나라 잃은 기분이 이런 걸까요? 볼프강님, 일본 애들은요, 한국 사람은 맨발에, 맨밥에 오므라이스 줘도 좋아하는 대통령 뽑아놨네요. 이런 얘기 할까 봐요. 대환서님, 이번 회담에서 일본이 물컵에 반을 채워주기는커녕 홀랑 마셔버리고 빈컵만 가져왔는데 일본 물 먹였다고 그걸 실적이라고 말해야 될까요?
이석영님, 사과라는 단어 안 쓰려고 김대중 오부치만 언급하는 거 보면 일본 얼마나 치밀합니까? 레몬님, 외국만 나가면 순한 양이 되고 국내만 들어오면 무서운 늑대가 됩니다. 자, 이런 글들을 많이 올라, 더 심한 글들은 제가 안 읽었습니다. 일단 이렇게 좀 자존심 상하게 만들었으면 그 부분에 대한 것을 어느 정도 좀 해야지 그냥 밀어붙입니까? 신성범 의원, 대통령실 고위 관계자라는 사람이 아, 그 정도면 됐다고 생각합니다. 아, 뭐 저, 아, 그런 정도 했으면 됐지. 그러면 뭐 얼마나 더 합니까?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할 말입니까?
참 그 한일, 특히 우리가 일본 문제는 정말 어렵죠. 어려운 거예요. 다시 느끼잖아요. 그 감정과 정서라는 부분을 저 역시 마찬가지로 넘어갈 수 없다. 제 일본과의 관계에서는 이른바 뭐 제삼자적 관점, 객관적 시각이라는 게 존재할 수 없다. 우리 존재 자체가 피식민지였기 때문에 인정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이야기 꼭 하고 싶어요. 첫째, 왜 그러면 기시다는 끝까지 사과라는 말을 안 했을까? 그거는 기시다의 내부 정치 사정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자민당 안에서의 입지, 그다음에 내년에 자민당 총재 재선 목표, 그다음에 적어도 일본의 분위기가 혐한 분위기 속에서 수, 수상이 사과와 사죄라는 말을 끝내는 순간 총리에서 쫓겨날 정도의 일본 내부 분위기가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 기껏 한 게 구십팔 년도에 디제이 오부치 선언이다. 저는 그 속에는 사실은 우리가 인정해야 될 부분이 있는 거예요. 오부치 선언의 핵심이 뭐예요? 일본이 쭉 역사, 어, 통절한 반성과 마음으로부터의 사죄라는 표현이 디제이 오부치 선언의 제이 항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적어도 이, 오, 어, 기시다의 당, 어, 일본 내 입지를 생각한다면 인정해 줄 부분이 있는 거다. 사과로 말은 안 했지만 우리 쪽에서 부족하지만 사과로 받을 수 있는 부분이 있다라고 저는 봐야 되고, 특히나 여름에 기시다가 와서 서울에 왔을 때는 사월 지방선거 끝내놓고 좀 여지는 저는 열려있다고 봐요. 모든 걸 닫아놓고 지금 자, 과거사 반성 한마디도 안 했네, 사죄라는 말 하기 그렇게 어렵냐라고 공격하는 것은 제가 보기엔 너무 아직 성급해요.
왜 근데 우리가 그렇게 봐줘야 됩니까?
아유.
우리가 가해자입니까?
자, 그럼 남는 문제, 그도 말씀드리죠. 그러면, 그러면 이게 뭐라 그럴까요? 오 년 만에 열린다는 사실. 그리고 누가, 누가 급하요? 일본의 상응하는 조치가 변화가 없기 때문에 끝까지 이렇게 가야 되느냐 하는 문제는 또 다른 문제다. 남는 거예요.
그래도 꼭 그 표현을 사과 한 번 더 받는 게 무슨 의미가 있냐 이렇게 얘기를 했어야 될까요, 박진영 교수?
지난 오 년 동안 우리가 뭐 한일 관계 경색돼서 뭐 많이 불편했습니까? 사는데 뭐 지장이 있었습니까? 우리나라가? 제가 보기에 전혀 지장 없어요. 다만 국제 정치에서 이제 미국의 압박이라든가 이런 게 좀 불편했겠죠. 그건 늘 있어 왔던 일이에요. 근데 갑자기 이렇게 왜 이래 나서느냐? 그러니까 의심을 하게 되는 겁니다.
이천십팔 년도에 양승태 대법원 사법파동 때 이 수사를 윤석열, 한동훈 라인이 합니다. 이때 내용이 뭔지 아세요? 박근혜 정부에서 대법원에다가 이 강제동원 문제 대법원 판결 늦춰달라고 했던 거, 이거 유죄 나왔어요. 이거 수사하신 분들이에요. 그럼 이게 법적으로 문제된다는 거 다 안단 말이에요. 그런 상황에서 이렇게 급박하게 하는 이유가 뭔가? 그러니까 자꾸 이게 정치적 음모로 이야기가 나오는 겁니다.
어제요, 이 문제를 가지고 얘기하는데 보수 쪽 패널들이 대체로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한번 봅시다. 정상회담 결과를 보고 얘기합시다. 정상회담에서 뭐가 나올지 모르는데 왜 이렇게 공격합니까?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 회담 끝났어요. 뭐가 나왔습니까?
나온 거 없, 사실 기대가 이게 정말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우리가 예상했던 그만큼의 정확한 결과가 나온 거죠. 우리가 말로는 우리가 좀 더 일본 측의 양보와 일본 측의 대승적 자세를 기대한다고는 했지만 그건 기대에 불과했던 거고 사실은 우리가 머릿속에 그렸던 지점들이 정확히 나왔다고 저는 봅니다. 근데 대통령실 관계자가 얘기했다는 사과 한번 뭐 받는 게 더 중요하냐. 근데 그 말은 질, 기자의 질문에 대답하는 과정이었던 뭐든 간에 저는 어쨌든 그 말은 대통령의 어떤 이런 어려운 결단을 너무 쉽게 치환해버리는 결과를 나, 나왔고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게 국민 정서가 이런, 이런 부분들을 용납하거나 이해하지 못할 때는 저는 대통령이 가, 갖고 있는 큰 무기 있지 않습니까? 도어스태핑하는 정신으로 국민과 소통을 계속하고 설득하고 이해를 구해야죠. 그 과정에서 우리가 국제정치라는 게 엄혹한 현실이 분명하니까 그럼 첫 술에 배가 부르겠냐. 그러면서 이미 이제 우리가 셔틀 한다고 했으니까 왔다 갔다 하면서 기시다 답방이 왔을 때 그때 뭔가 좀 유의미한 그런 선언도 한번 이끌어내 보자라고 이렇게 가능성을 열어놓는 게 외교라고 본다면은 근데 저는 예, 그, 그 문을 닫아, 그 뭐 사과는 이걸로 끝난 것이다라고 그 참모가 이야기하는 건 저는 그렇게 온당해 보이진 않습니다.
외교 아닙니까? 호사카 예. 이번 상황에서는 여러 가지로 좀 국민 여러분들이 이해해 줄 문제가 있지 않습니까? 그것은 또 차차 봅시다. 이렇게 얘기를 해야 지금 그러지 않아도 걱정하고 자존심 상해 있는 국민들을 다시 저 다독여 주는 거지. 충분합니다. 사과 한 번 더 받는 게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그리고 뭐 지금 뭐 구상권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그러면 이제 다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 그냥 저질러 놓고 잘못되면은 국민 탓이라고 돌리면 되겠습니까? 유지 교수님, 오늘 아침에 일본 언론 반응이 궁금합니다. 지금 우리나라는 이렇게 논란이 많은데 요미우리나 마이니치나 아사히나 산케이나 뭐 이런 데는 어떻습니까? 뭐 찬양 일색입니까?
그 일단 한국 쪽에 반대가 많다라는 보도가 조금 나오고 있습니다.
예.
네, 그러나 어, 일단 그 앞으로 한일 간에서 어, 이러한 문제를 좀 부르고 또 이렇게 협력하고 이러한 이번에 좀 결정된 그 미래 전용 기금이라든가 이러한 보도가 주로 어, 나와 있는 것입니다.
네, 그러나 어, 역시 일본 쪽에서도 음, 그 야, 야후 재팬이라든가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야후 재팬 사이트에서 어, 비공식적인 그 여론조사 했습니다.
예. 음.
네, 이번에 에, 그 회담에서 한일 관계는 좋아지느냐? 그런데 그 바뀌지 않는다라는 사람이 거의 칠십 퍼센트.
아.
그리고 재미있었던 것은 일본 사람들이에요. 이게 그 나빠진다가 이십 퍼센트였어요.
어.
그거는 그 한국 내에 그러한 반발을 많이 좀 알고 있는 것으로 생각됩니다. 오히려 나빠진다. 예. 예, 그리고 그 좋아진다가 십 퍼센트밖에 없었습니다.
아직도 갈 길이 먼 것 같군요.
예, 그러니까 일본 국민들도 이번에 정상회담에 대해서 어, 별로 평가하고 있지 않습니다. 예, 우리도 그렇고요. 이게 그러니까 정상끼리만 평가 잘했습니다. 예, 그렇게 보입니다.
알겠습니다. 일본 반응까지 살펴봤는데요. 음, 오늘 한일 정상회담 과연 우리 국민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짚어봤습니다. 그리고 호사카 유지 세종대 대우 교수님 모시고 한번 평가도 들어봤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아, 예, 고맙습니다.
예, 기회가 되면 또 한번 나와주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네. 어, 레몬님, 서대환님 두 분 저희가 당첨 댓글 선정해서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께서는 우리 시사 일 번지로 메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죠. 수고하셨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주 월요일 오전 열한 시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